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택층의 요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너무 어려웠죠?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 물량은 개인들이 받아낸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개인과 기관계가 매수했고 외국인이 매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사를 한번 또 챙겨봐야 될 텐데요. 환율을 먼저 보자고 하면 일단 올랐습니다. 네, 1192원으로 지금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1190원에서 1200원대에 왔다리 갔다리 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이든이 요새 조금 힘들어요. 예, 바이든이 원래 이렇게 1.7조 달러를 사회 인프라 법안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돈을 풀겠다 이런 자신만의 어떤 계획, 그 바이든 행정부의 계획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 조금 무산될 위기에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 바이든 행정부의 그냥 정책 기반 자체가 흔들리는 거죠. 우리는 이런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자금이 없기 때문에 그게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요런 기사들로 인해서 우리나라 증시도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오미크론 확산에도 긴축으로 돌아서는 중앙은행들 왜지? 원래는 우리 이번에 코로나, 작년에 코로나 걸렸을 때는 막 긴축을 막 해줬잖아요. 돈을 막 팡팡 풀어줬잖아요. 근데 왜 이번엔 다르냐 이거예요. 근데 그때와 조금 다른 게 지금은 경쟁 성장 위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인플레가 너무 심해진 거죠. 이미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인플레가 너무너무 물가도 오르고 원자재도 오르고 뭐 석유도 오르고 막 다 오르니까 이제 인플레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긴축을 해야겠다. 금리 인상을 해야겠다. 요렇게 지금 돌아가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런 부분들은 네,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중국은 조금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낮췄어요. 인하를 했고요. 그래서 뭐야, 괜찮은 거야? 이제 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좀 힘든데 왜 얘네는 왜 이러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보시면 요 기사가 있더라고요. 네, 미국은 금리 인상을 할 거야 쪽으로 가고 있고, 중국은 아니야, 우리는 금리를 낮출 거야. 이제 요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무섭냐면 이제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연준에 어찌됐든 우리는 테이퍼링도 할 거고 금리도 인상할 거야, 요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뭐 채권 수익률이 이런 격차가 축소가 되고 그 투자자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게 된다고 하면 지금 위안화가 금리를 낮췄기 때문에 중국으로 외본 자본이 유입이 될 거란 요런 그런 얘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연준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긴축을 할지, 그리고 인민은행이 얼마나 통화 완화 정책이 어디까지 갈지, 이런 거에 따라 달렸다라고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또 어떻게 각 나라들, 두 나라가 어떻게 큰 그림을 그리고 가져가는지를 지켜보면서 우리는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이 칼을 뽑았대요. 그래서 이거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만 스마트폰이 중국에서는 제로 점유율이에요. 그래서 지금 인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조금 자존심이 상했는가, 아주 그냥 신설팀을 만들었더라고요. 중국 사업혁신팀 신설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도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뭔가 이제 조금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보여지거든요, 지금. 그쵸? 삼성이 약간 뉴삼성 이런 것도 한다고 하고, 뭔가 중국도 약간 공격적으로 공략을 하고 하려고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 조금 더 삼성의 조금 이렇게 관련주들이나 이런 것들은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다가, 대응을 조금 하시면 수익 얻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파우치란 분이 있는데 오미크론 확산 미국 앞으로 힘든 몇 개월이 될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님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렇게 얘기한 거 보니까 조금 심각하긴 한가 봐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힘든 겨울을 맞이할 것이라고 우울한 전망을 내놨다고 하면서 이제 그 오미크론 변이 확산을 막기 위해서 개인 방역이나 그런 준수 백신 접종도 재차 강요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조금 그런 자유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나라에서 맞는다고 맞으라고 해서 맞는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련해가지고는 앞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좀 심상치 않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러시아가 미국이 경고했었잖아요. 우크라이나 니네 공격하면 우리 가스관 끊을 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엄청 엄포를 놨었는데, 요거 관련해가지고도 우크라이나가 근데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접경에 병력을 증가를 계속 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약간 전쟁이 또 일어나는 거 아니야? 라고 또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왜 행여 전쟁이 나면 우리나라에 아주 악영향을 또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증시 악영향 끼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고, 행여나 뭐 미사일이 발사됐다는 둥, 뭐 약간 뭐 총성이 났다는 둥 이렇게 된다고 하면 또 큰일이 나니까 이런 것들은 예의주시하시면서 대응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근데 어쨌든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 비상이 맞아요. 그래서 러시아는 매일 1,000명씩 사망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1년 만에 지금 이탈리아는 최다 확진자가 생겼고, 그래서 독일이나 지금 영국발 입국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요. 그래서 되게 애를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아주 빠르게 전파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 세계 절반 오미크론을 못 막는 BMRA, 네, 백신 접종이 있대요. 예, 그래서 지금 요것도 보시면 소득층, 저소득층, 그러니까 약간 못 사는 나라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나라들은 대부분 중국이나 러시아산 백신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예, 또 이게 감염이 번지면서 보건 시스템이 아예 붕괴가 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선진국도 안 맞는 백신 우리도 안 맞겠다라면서 이제 있어도 안 맞겠다 이렇게 하는 그런 국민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백신 접종을, 이게 약간 좀 애매하긴 해요. 백신 접종을 했다고 해서 돌파 감염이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백신 접종을 안 하면 더 심하게 또, 예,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일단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또 코로나 백신 접종률 같은 경우가 일단 계속 꾸준하게 늘고 있어요. 예, 2차 접종까지 해서 지금 꾸준하게 늘고 있는데, 그래도 네, 코로나 확진자 수는 예, 여기 원래는 한 3천, 2, 3천 이랬었는데 지금 5천, 네, 좀 줄어서 5천이거든요. 요 상태에 있다가 갑자기 또 폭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항상 그냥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역 패스를 5만 원에 산다고, 예, 암거래에 나선 백신 미접종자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네, 명백한 네, 이게 그러니까 증명서 위조가 되기 때문에 예, 큰 문제고요. 요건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예, 그래서 당당하게 그냥 예, 밥을 도시락을 싸다니고 다니시던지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큰일 납니다. 예, 괜히 또 예, 네, 철컹철컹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아무래도 식당에서 좀 거부하는 사례들이 있으면서 예, 식사를 못 하시니까 이렇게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해 놓으시고 네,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이제 방역 당국에서는 오미크론이 한두 달 내에 국내 우세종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내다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오미크론 전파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이제 빨리 확산하고 있다면서 우리나라 한두 달 내에 우세 변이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네, 확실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예, 웬만하면 예, 다른 분들 접촉 안 하시고, 왜냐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요거 관련해서 막 움직였었죠. 이제 문 대통령님께서 네, 병상 확보는 정부의 책임이라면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 그래서 지금 중증 환자가 꽤 많아요. 1000여 명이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병상이 부족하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네, 오늘 관련주들이 막 움직였어요. 네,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너는 오늘 어떻게 해? 주식줄랭이가 넌 오늘 괜찮았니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오늘 좀 속이 조금 시원한 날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1.81% 하락을 했고요. 290, 63점 포인트로 네, 마무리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박스권을 조금 그어본다고 하면 이렇게 박스권을 그을 수 있잖아요. 요렇게요. 네, 그리고 나서 얘가 지금 오늘 장대 음봉을 네, 좀 꽂았죠. 예, 1%, 1.81% 거의 2% 가까운 음봉을 꽂아가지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어쨌든 추세가 꺾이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원래는 뭐 요런 느낌이었는데, 네, 여기서 요렇게 갑자기 음봉을 때렸기 때문에 이 상태라고 하면 여기 아래까지도 네, 충분히 또 하락할 수 있는 어떠한 건덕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요 박스권 안에서 뭐 중심가 그어 본다고 하면 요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요 정도에서 내일 뭐 반등이 조금 나오면 진짜 감사하다, 뭐 이렇게 돼야 될 것 같고요. 만약 여기도 깨고 내려가면 이 박스권의 중심값 자체를 깨고 내려가면 여기 하단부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1.07% 하락을 했고요. 990.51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선을 살짝 그어 본다고 하면 원래 요렇게 제가 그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요 정도 그었었는데 여기 61선, 여기 61선 라인 정도에서 위아래로 노닐고 있다가 오늘 조금 그 추세를 깨는 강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지금 흐름이 조금 하방으로 내려간다는 걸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요 상태라고 하면 원래 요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얘가 좀 더 세게 이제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죠. 각도가 좀 가팔라진 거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여기 요 정도 라인까지 충분히 내려올 자리가 있고요. 아마 980.76포인트 뭐 이런 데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요. 만약 여기를 깨고 내려온다고 하면 요런 데까지도 내려올 자리가 있어요. 뭐 935 뭐 요 정도까지. 그 다음에 그 이하로 빠지게 되면 여기 뭐 갭자리나 이런 데도 막 있거든요. 그럼 이제 쭉쭉쭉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무래도 지금 뉴스나 이슈나 요런 것들 봤을 때 그렇게 뭔가 긍정적인 신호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개미들의 공포를 주려고 하는 건지, 상승을 위한 약간 움츠림인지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약간 헷갈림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네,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본인만의 매매 포지션이 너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의 매매는 어땠는가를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저의 매매는 흥국 F&B를 오늘 잠깐 장중에 단타를 조금 쳤어요. 그래서 요때 사서 요때 매도 해가지고 분할로 매도해서 오늘 1.74% 네, 수익을 가져갔고요. 네오리진 같은 경우는 네, 여기 제가 어제 샀었어요. 저번 주 금요일날 샀었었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조금 흐름이 나오길래 고민을 조금 하다가 왠지 빠질 것 같아가지고 이때 그냥 약 수익 보고 팔았거든요. 그래서 익절을 했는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SY가 오늘 진짜 파이팅 하자. 제가 이때 저번 주 금요일날 절반 덜었잖아요. 예, 그런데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인간 지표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이가 없었고요. <laughs> 이게 뭐야? 그래서 막 갑자기 막 팍팍 뛰는 거예요. 저 여기 이때 진짜 딱 화장실 갔거든요. 와, 오늘 진짜 드디어 이제 처음으로 화장실 가는구나. 그래서 화장실 딱 갔는데 갑자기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막 알람 울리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냉큼 뛰어왔죠. 뛰어와가지고 올라가는 거 보니까 파이팅 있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평단이 너무 높아서 내 평단까지는 안 올 것 같은데 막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불타기를 빠르게 했어요. 그랬더니만 수익을 주긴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좀 억울한 거예요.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내가 이걸 지금 거의 6개월 동안 들고 있었는데, 근데 애매하더라고요. 제가 일단 평단이 너무 불리하기도 했고, 이거를 더 끌고 가봤자 조금 떨어지면 바로 손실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익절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포지션 잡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고민하다가 제가 막 스탠스님한테 막 물어봤었거든요. 그랬더니 평단이 중요하다 얘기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익절을 했죠. 그래서 익절을 하고 다시 나중에 잡으려고. 그래서 내일 만약에 갭이 뜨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단타라도 자리를 준다고 하면 단타라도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호로록 찹찹 해보려고요. 네, 그래서 얘를 오늘 판 덕분에 제가 예수금이 많이 생겼다는 거, 네, 복수할 거야. <laughs> 복수할 거야. 네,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동방을요, 어제 제가 그때 저번주 금요일날 이때 담았잖아요. 근데 오늘은 빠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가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코로나가 지금 심각해지고 오미크론이 심각해지고 있는데 당연히 주문을 하죠. 예, 저도 지금 계속 주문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다시 샀어요. 네, 조금 더 2차 매수를 한 거죠. 그래서 동방은 조금 더 지켜보고요. 네, 다음 주에, 그러니까 내일이나 이번 주 안에 어떤 흐름이 나와주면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도 오늘 조금 애매하긴 했지만 여기서 오늘 여기를 앞을 뚫어주나 이래가지고 따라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오늘 그걸 뚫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얘는 어찌됐든 흐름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약간의 오늘 어쨌든 하락하던 추세를 멈추는 흐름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네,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로 해서 내일이나 이번 주 안에 아무튼 흐름이 나와주면 그때 잘 탈출해가지고 수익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예수금이요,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내일은 뭐 43만원 들어오고 뭐 그 다음에는 63만원이 들어오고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단타를 이제 조금 큰 비중으로 만약에 친다고 하면 칠 수 있는 금액이 정도 됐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마음이 편해졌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40만원 조금 안 되게 총 매입을 하고 있고요. 그거 외에는 이제 조금 이제 손해보는 애들이 조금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대형 포장 요런 애도 계속 눌리고 있는데 요것도 솔직히 자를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찌 보면 동방이랑 같은 계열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그냥 지켜봤다가 네, 손절하기 조금 아까워가지고 지켜봤다가 그냥 물타기에서 나중에 탈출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타점 만약에 오면 그때 물타기 해가지고 네, 반등 줄 때 수익 챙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DKND가 오늘 들어왔더라고요. 무상증자 물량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4주였는데 8주로 바뀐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폭은 네, 43.9%로 조금 줄긴 줄었네요. 원래는 막 70%였다가 68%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것도 이제 제가 PPT 만들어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을게요. 그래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한번 뽀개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네, 절대 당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계좌가 아주 가벼워졌고요. 그래서 내일이 무섭지 않습니다. 내일 만약에 단타 자리 나온다고 하면 그런 종목도 관심 있게 좀 보다가 단타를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중간에 약간 밥 되는 소리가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배가 너무 고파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도 네, 계좌 관리 잘 하셔가지고 네, 예수금 요런 것들을 챙기실 땐 챙기셔야 되더라고요. 장이 하락할 것 같다 그러면 조금 손실을 보더라도 예수금 조금 챙긴 이후에 그러면 나중에 기회가 생겨요. 나중에 손절을 조금 하더라도 나중에 기회를 얻을 수 있고 그걸로 수익을 다시 내서 마이너스 된 걸 메꿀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손실인 상태로 계속 가져가니까 너무 마이너스 폭이 커지더라고요. 예, 내가 뭐 정확하게 나는 여기서 얘를 2차 매수를 할 거야, 뭐 이런 정확한 시나리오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냥 마이너스가 점점 커지는데 그걸 쭉 들고 가는 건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제가 예전에 손절에 관련된 거 영상 올려드린 적 있잖아요. 그거 이 영상 끝날 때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클릭해서 한번 보시면 네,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이상 주택신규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